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은 고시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정의와 교육의 삼 주체의 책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시에는 다양한 용어가 나옵니다. 많이 들어본 용어도 있고 익숙한 용어도 있지만 고시에서는 다른 의미로 쓰이는 용어도 있기 때문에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시 해설서 이십삼 쪽에 고시에서 사용되는 용어가 정리되어 있는데 고시에서 처음 규정하는 용어를 중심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학생이라든지 특수교육 대상자, 뭐 교육활동, 학생 생활지도 등은 선생님이 생각하는 의미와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먼저 조언입니다. 조언은 학교의 장과 교원이 학생 또는 보호자에게 말과 글로, 자 여기서는 정보통신망을 이용한 경우도 포함합니다. 이러한 정보를 제공하거나 권고하는 지도행위를 말합니다. 가장 광범위하고 흔히 일어나는 학생 생활지도 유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상담입니다. 상담이란 학교의 장과 교원이 학생 또는 보호자와 학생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일체의 소통 활동을 말합니다. 어떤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활동이 있기 때문에 절차가 있습니다. 이러한 절차에 대해서는 다른 차시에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라는 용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주의란 학교의 장과 교원이 학생 행동의 위험성 및 위해성, 법령 및 학칙의 위반 가능성 등을 지적하여 경고하는 지도 행위를 말합니다. 음, 뭔가 경고라는 말이 들어가니까 조언보다는 강도가 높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은 뭔가 느낌이 무거운 용어입니다. 바로 훈육입니다. 훈육이란 학교의 장과 교원이 지시, 제지, 분리, 물품 분리보관 등을 통해 학생의 행동을 중재하는 지도행위를 말합니다. 어, 여기에는 지시, 제지, 분리, 물품 분리 등이 포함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세부적인 사항은 다른 영상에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어가 좀 많이 나왔죠? 이제 용어 설명 거의 끝나갑니다. 이번 용어는 훈계입니다. 왠지 훈장님이나 어른에게 들을 수 있는 말 같죠? 뭐 비슷합니다. 훈계란 학교의 장과 교원이 학생을 대상으로 바람직한 행동을 하도록 문제 행동을 지적하여 잘못을 깨닫도록 하는 지도 행위입니다. 어, 다른 영상에서도 나오겠지만 훈계 사유와 행동 개선 방안도 함께 제시해야 됩니다. 또한 그에 따른 과제를 제시할 수 있는 것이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언, 상담, 주의, 훈육 등의 또 개선이 없을 때 훈계를 하는 것입니다. 어, 이런 일까지 어, 현장에서는 없었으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보상은 학교의 장과 교원이 학생의 바람직한 행동을 장려할 목적으로 유형, 무형의 방법으로 동기를 부여하는 지도행위를 말합니다. 뭐 스티커나 상점, 뭐 칭찬이나 상 등을 줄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망설여졌던 보상도 이제는 정당한 교육활동이 되었습니다. 이제 교육의 삼 주체를 알아보고 각 주체별 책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의 삼 주체는 학생, 학교의 장과 교원, 그리고 학부모 등의 보호자, 자, 앞으로는 보호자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즉, 학생, 학교의 장과 교원, 보호자입니다. 교육의 삼 주체의 책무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학생입니다. 학생은 학칙을 준수하고 학교의 장과 교원의 생활지도를 존중하며 따라야 합니다. 당연하겠죠? 학교의 장과 교원은 생활지도를 통해 학생의 건강한 성장과 발달을 지원하고 학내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특히 학교의 장은 학생 및 보호자와 교원 간의 상호 소통 증진을 위해 노력하며 교원의 원활한 생활 지도를 위하여 시설, 인력 등 제반 여건을 갖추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요즘 학교 교장, 교감 선생님이 참 쉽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교육계의 선배로서 그리고 학교의 관리자로서 많은 역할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저희 후배들도 교장, 교감 선생님을 존중하고 학생들을 열심히 교육하고 생활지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호자는 학교의 장과 교원의 전문적인 판단과 생활지도를 존중해야 하며 학생이 학칙을 준수할 수 있도록 지도하며 교육활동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협력해야 합니다. 너무나도 당연하고 상식적인 말이죠. 선생님들은 이러한 당연하고 상식적인 책무가 교육의 삼 주체가 인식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이때 단위 학교는 교육 삼 주체의 책무를 보다 상세화하거나 구체화하여 학칙으로 정할 수 있습니다. 물론 지난 시간에 알아본 것과 같이 법령과 고시 범위 내에서만 가능합니다. 자, 그럼 어떤 방법으로 교육의 삼 주체의 책무를 인식시킬 수 있을까요? 바로 연수와 교육입니다. 그리고 해설서에는 모두의 학교를 위한 책임규약 서명운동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음, 해설서 삼십삼 쪽을 보시면요. 거기에는 생활지도 영역, 생활지도 방법, 학교 구성원, 즉 이제 교육의 삼 주체겠죠. 이런 책무가 명시된 모두의 학교 문화 만들기 책임규약이 예시자료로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 자료를 참고하여 학교 실정에 맞게 수정해서 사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겁니다. 법적 구속력은 없지만 이러한 서명운동은 각 주체의 책임을 인식하고 실천해 나가는 문화를 조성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고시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정의 및 교육 삼 주체의 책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저 말고 다른 선생님들과 함께 해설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맡은 부분은 설명이 많아서 선생님들 듣기 힘드셨겠지만 다음 시간부터는 더 흥미롭고 유익한 내용이 많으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연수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